인천e음의 캐시백 혜택이 기존 오 퍼센트에서 소폭 확대됩니다. 소상공인의 연매출을 기준으로 연매출 삼억 원 이하 가맹점에선 십 퍼센트의 캐시백을, 삼억 원 이상의 가맹점에선 오 퍼센트의 캐시백을 지급하는 걸로 오는 시월 일일부터 변경됩니다. 원태규 기자의 보도입니다.
인천시가 인천e음카드 개편 방안을 발표했습니다. 업체 매출액 삼억 원을 기준으로 혜택을 차등 지원한다는 게 핵심입니다. 연매출 삼억 원 이하 소상공인 업체는 십 퍼센트 캐시백으로 확대됩니다. 반면 삼억 원 이상 가맹점에선 기존처럼 오 퍼센트 캐시백만 제공됩니다. 변경 시기는 오는 시월 일일부터며 사용액 삼십만 원 한도 내에서 적용됩니다. 캐시백 축소에 따른 대안으로 내놓은 건 상생 캐시백 제도입니다. 줄어든 캐시백 혜택을 업체와 군구가 나눠 분담하겠다는 겁니다. 기존 업체에서 자발적으로 제공하던 선 할인 혜택이 캐시백으로 전환됩니다. 또 군구에서 추가로 일, 이 퍼센트의 캐시백을 지급한다는 계획입니다. 이럴 경우 시민이 최종적으로 받는 혜택은 최소 오 퍼센트에서 최대 십칠 퍼센트가 될 걸로 예상됩니다.
어, 어려운 서민 경제 활성화를 이뤄나가고 특히 저소득층, 어려운 분들에게 더 어, 높은 혜택이 되도록 구조를 개편하는 사항입니다.
인천시는 캐시백 혜택 조정과 함께 개선된 운영 방안을 발표했습니다. 기존 인천e음이 폭발적인 인기를 끌긴 했지만 소상공인의 이윤 증대라는 기존 취지에 부합하지 못했고 운영사가 과도한 이익을 취했다는 비판을 보완한다는 취지입니다. 개편안에선 운영사의 수익 구조를 효율적으로 개선합니다. 운영사 수익 중 일부를 환원해 연매출 오억 원 이하 소상공인의 카드 수수료를 영 퍼센트로 만든다는 구상입니다. 또 모바일 간편 결제를 도입하고 배달과 택시 등 플랫폼 연계를 확대한다는 계획입니다. 인천시는 이 같은 사항을 신규 운영사를 찾는 공모 절차를 마무리한 뒤 내년부터 시행한다는 방침입니다. NIB 뉴스 원태규입니다.